안녕하세요. 저는 고경철입니다. 저는 학부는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했고요. 카이스트 정밀공학과에서 박사과정을 취득했습니다. 어, 엘지전자 중앙연구소에서 로봇개발팀장을 오 년간 했고요. 엘지산전연구소에서 로봇연구실장을 한 십 년간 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속해 있는 카이스트에서는 어, 인공지능 연구를 주로 하고 있는데 로봇과 접목해서 어, 고영테크놀로지, 디스텍과 같은 산업계와 협력해서 여러 가지 예, 실용적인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어느 중학생이 저에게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로봇공학자가 되려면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또 카이스트와 같은 그러한 좋은 어, 대학에 들어가서 앞으로 자기가 어, 이루고자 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그 준-, 물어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대답을 하고자 이 자리에 와서 한번 영상으로 그 친구에 대한 어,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뭐 당연히 제가 크면 어떤 우리나라 과학과 기술 그런 분야에서 어떤 큰 역할을 해야겠다 이런 게 어려서부터 쭉 싹, 싹 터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의 방향도 문과 쪽보다는 이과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 특히 자연과학의 원리를 설명하는 물리, 그리고 대학에 가서도 전공을 기계공학을 선택한 것은 물리학하고 연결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 사회의 여러 가지 어, 산업적 제품이 다 기계를 베이스로 설계를 하다 보니까 기계공학을 전공을 하게 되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큰 어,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학부는 이제 기계공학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사실은 이제 연구기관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대부분의 연구는 석박사 연구원들이 이제 학생들이 연구를 담당하다 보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석박사 과정으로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홍릉에서 한 이십 년을 했다가 이제 너무 이제 규모가 좀 더 커져야 할 필요가 있다 국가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학부가 만들어지면서 저희가 대전으로 이제 옮겨갔죠. 그러니까 제가 공부할 때는 사실은 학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은 이제 학부 과정까지 갖추는 명실공히 우리나라 과학기술을 책임지는 국가 연구와 교육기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로봇공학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은 역시 수학인데요. 수학 중에서도 저는 크게 세 가지를 뽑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어리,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은 중학교 들어가게 되면 기하학을 배우죠. 기하학이 이제 공간기하학이라고 해서 나중에 로보틱스, 바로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고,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삼각함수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가 역시 kinematics라고 이런 여러 가지 기구학적 해석을 할 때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을 공부할 때는 역시 미적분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적분학이 자꾸, 자꾸 어, 과목에서 빠지는 경향에 대해서 크게 저는 잘못된 방향을 생각하는데, 그리고 통계학 역시, 예, 통계학도 중요합니다. 네. 어, 두 번째 능력은 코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는 뭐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코딩 교육 과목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인공지능의 핵심 스크립트 언어인 파이썬이라든가 또는, 아, 소프트웨어의 주요 개발 언어인 C 언어, 요즘에는 또, 어, 앱 같은 거를 많이 개발하기 위한 자바, 이런 세 가지 정도 중에 어느 거라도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 논리적인 어떤 사고력도 키우고 또 본인이 직접 응용 프로그램을 자그마하게 개발해 봄으로써 흥미도 느끼고 그런 훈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 또 마지막, 어, 역량, 갖춰야 할 역량 중에 하나가 바로 영어입니다. 영어로 논문을 읽고 영어로 논문을 쓰고, 그리고 또 자기의 연구 결과를 전부, 어, 영어로 논문을 써서 에스씨아이라는, 어, 유명한 그 논문지에다가, 어, 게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사 undergrad 과정은 말 그대로, 어, 기초 지식, 기초 학문을 닦는 겁니다. 전공이라고는 정해서는 공부를 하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베이직, 어, 기초 기반을 닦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석박사 과정부터는 그 분야의 스페셜리스트, 전문가가 되는 과정이죠. 석사 박사를 통해서는 무조건 논문을 써야 되고 그 분야에서 본인만이, 어, 일궈낸 어떤 독창적인 연구가 있어야 됩니다. 남이 한 연구를 이해한다든가 하는 것은 석사 과정이라고 보-, 보여질 때, 박사 과정에서는 남이 한 연구처럼 나도 새로운 연구를 시작하는 그런 거라고 이제 저는 보여지고, 어, 석사 과정 이 년 동안에는 박사 과정을 위한 준비다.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로봇 공학자가 되려면 저는 석박사 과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논문을 준비하면서 검증하고 실험하고 이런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어떤 과학적이고 실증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훈련을 쌓으려면 석박사 과정이 필요하고요. 네, 서윤이에게 딱 한마디만 해주고 싶네요. 우리 서윤이는 정말 어려서부터 딱 자기의 생각을, 아, 확실히 갖고 또 그걸 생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저에게 메일까지 보내주셔서 또 이렇게 자기의 꿈과 그러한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보여주는 이 태도 너무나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응원을 드리고요. 저의 오늘의 영상 답변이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꼭 성공해서 같이 만나요.